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방금 이소룡의 정무문 일부를 봤는데요. 칠십 년대 이소룡은 정말 절대적이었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였는데 이소룡 영화를 보면서 흉내내고, 특히 그 이소룡의 특이한 그 개조음 소리 같은 게 정말 그 특별했고, 그걸 또 따라했던 그런 기억들도 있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쌍절곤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또 어 같이 시연해 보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 몇 편 안 되는 영화를 어 세상에 남기고 사라져버린 이소룡이 왜 신화적 전설적 인물이 됐는지 지금 세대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식백과에 보면 이소룡에 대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소룡의 영화들은 솔직히 다소 평범하고 무술 동작도 그가 세상을 떠난 후 성룡이나 이연걸, 토니자 같은 후배 배우들이 보여준 것이 더 멋지고 화려하다. 그러나 이소룡이 길을 열어놓지 않았다면 그 후배들 중 아무도 그렇게 스타 배우로 활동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소룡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세계적인 아이콘이었고 그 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칠십 년대 이소룡, 팔십 년대 성룡, 구십 년대 이연걸, 이천 년대 견자단으로 이어지는 쿵푸 영화는 그 명맥을 이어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소룡만큼 그 신화적 존재가 된 그런 쿵푸스타는 아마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성룡도 있지만은 결코 이소룡의 그 전설적인 쿵푸 신화적 아이콘이 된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그런데 몇 년 전 그 어느 신문에서 실제 쿵푸 고수와 어, 격투기 선수 간의 대결을 했는데, 쿵푸 그 대가가 여지없이 케이오패 당한 그게 화제가 돼가지고 어, 중국인들의 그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이 있고 그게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어, 실제 이소룡이 지금 살아있다면 그 영화 속에처럼 그런 신비에 가까운 쿵푸 실력을 보일지 그건 아마 그렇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 이상과 현실은 늘 다르고 영화 속의 이소룡의 캐릭터와 실제 이소룡과는 차이가 나는 거죠. 대중들은 그런 이소룡의 그 영화 속의 기호를 소비하는 것이지 실제 음, 현실 속의 이소룡을 소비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무튼 어, 물론 이소룡도 아주 탁월한 그런 무예가로서 실제 현실 속에서도 그 실력을 발휘했다고 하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현실과 이상, 현실과 스크린은 분명히 어, 차이가 나는 것이고, 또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꿈을 어, 스크린에 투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소룡의 요절은 영원한 대중들의 어떤 그 이상적 욕구를 어, 스크린 속에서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어, 계기를 마련하고 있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음, 현대 소비 사회에서는 어, 포스트 모던 이후 어, 기호를 소비하지 실제 어떤 사물이나 어, 현실을 소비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소룡의 신화도 어, 기호적 신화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칠십 년대 고등학교 다니면서 절대적인 어, 영향을 주었던 이소룡을 어, 추억하며 어, 한 시대의 아이콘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지금까지 어, 이소룡은 잊혀지지 않고 영원한 스타로서 우리에게 기억된다는 것, 우상이 된다는 것, 사람이 오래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 세상에 하나의 이미지로서 빛을 던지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은가를 이소룡의 삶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